뭔지 모르겠어. 처음에.
아, 여기 이런데 할머니 집.
엄마 친구도 많은 건 아니지?
응.
우리 때밖에 없어?
있지. 이 개비는 이제 꼭 치고 나면은 아이가 이거 치고 나면 여기 성미가 있어. 성미가. 이거 공부할 거 많대요. 가세요. 이거는 토마토. 토마토 열려있지. 할머니가 씹어놨어.
나중에 가면 되잖아.
또 이거는 사과나무예요. 네. 그거 맛있어. 요거는 개나리 꽃 피는 거. 요거는 전구지 부추 있지, 부추. 저거는 파. 고추, 요거는 밑에 뿌리가 돼지 감자를 타고 있어. 이게 우리가 약을 안 쳐놔 놓으니까 이게 이렇게 이런 게 있거든. 이런 거는 따먹지 말고.
빨간 색깔이나.
응, 여기 와보세요. 할머니가 가르쳐 줄게. 여기 안에 딱 들어서면 바깥에서는 안 보이는데 안에서 들어서면은 요렇게 어디가 요렇게 까만 게 이렇게 보여. 응? 이거를 해가지고 따가지고 자, 통대봐. 요렇게 된 거를 따먹어보고 요렇게 백 퍼센트 익은 거를 따먹어보고 학생 입에 맞는 거. 응? 아, 여기 맛있다 내 입에. 사람 식성이 다 다르거든. 그렇게 이것도 이렇게 떼지 말고 요렇게 위로 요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거는 이제 이거 약을 안 치고 이걸 바로 먹는 거라고 약을 안 치나 놓으니까 이제 이렇게 되거든. 요런 거를 한번 따먹어보고 입에 맞는 거 많이 따먹어. 잉? 한 시간 동안에 따먹고 요게 또 그런 거 따먹고 입을 이거 많이 있네. 이저 안에 가면 주렁주렁 달려있어.
맛있다. 또 죽였어 한 개인 줄 알았는데. 이거 빨간색이네.
어디 색깔 그냥 싹
끝!
아우 더불어. 물로 왔다 아마.
그래?
맛있었어.
이 과일이 먹고 싶다고요? 그럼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음, 지금 당장 양산시에 양산시 원동에 오세요. 삑.
어, 그래 됐거든. 약만 많이 치면 아무 이상이 없는데, 그래 이거는 이래 빨간 말감 이래도 이거 내일 되면은 새까맣게 되거든.
아, 다시 익네요. 이 상태에서.
예, 예, 다 익어. 또 경매 보내는 거는 해가 받아가면은 그.
나도 와, 달리네! 날개 많고만 나한테 줬어요.
아, 시원해.
잡았다! 야호! 야, 잡았다, 잡았다.
예.
자, 자. 올챙이 잡았어요? 엄마, 플랑크톤이 얘네한테는 고기야? 와, 매일매일 고기 먹으니까 좋겠다. 나는 채소도 먹는데 얘네 키 안 크겠다. 얘네 키 안.